반갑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결혼식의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신랑 신부님이 어떤 분들인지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쪽 스크린에서 두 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영상을 저희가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. 네, 편안한 마음으로 두 분과의 영상 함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영상 속에 바로 이 남자, 네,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서 굉장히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준비하셨습니다. 영상 속에 소개된 것처럼 성실하고 유쾌한 마성의 소유자, 훈훈한 외모와 강력한 피지컬의 어메이징 콜라보레이션, 타오르는 열정, 듬직한 카리스마, 팔색조의 올바른 표본, 신랑님 등장해 주십시오. 네, 여러분 큰 박수로 신랑님을 맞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께서 여러분들께 모습을 공개해 주셨습니다. 이제는 우리 아버님과의 소중한 발걸음을 다시 한번 이어가보고자 합니다. 우리 아버님께서 혼자 앉아 계실 걸 우리 신랑님께서 고려하셔서 우리 아버님도 과거의 또 추억을 회상하시고 신랑님도 부푼 기대로 또 감동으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로 두 분을 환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신랑님과 아버님 입장해 주십시오. 우리 이런 신랑님을 평생토록 사랑하고 또 아껴줄 아름다운 신부님을 여러분과 만나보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조명이 자리한 뒤편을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께서는 정말 이 날씨만큼이나 화창하고 사랑스러운 미소를 여러분들께 선물해 주실 예정입니다. 신랑님은 신부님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네요. 아름다운 또렷한 이목구비, 또 우월한 기럭지, 따뜻한 마음씨까지 최고의 신부감인 바로 이 여자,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입니다. 신랑님께 보내드렸던 박수보다 조금 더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신부 입장. 두 분과 함께한 정말 짧지만 행복했던 그런 순간들이 지나갔습니다. 네, 두 분께서 11년 동안의 이런 예쁜 사랑을 속삭여 오신 만큼 앞으로 더 많이 함께할 날들은 더 많은 행복과 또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신랑 신부님 서로가 얻게 되는 아내와 남편이라는 타이틀이 무게와 짐이 아니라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이 아끼고 치열하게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보내주실 수 있는 가장 뜨겁고 힘찬 박수와 함께 두 분의 걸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행진!